새벽 5시. 한 남자가 매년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전화를 겁니다. 10년 동안 단 한 번도 받지 않았던 그 번호로요. 받을 리 없다는 걸 알면서도요. 그런데 오늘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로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멈춰있던 모든 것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영석 회장, 68살, 한강산업 대표이사. 누가 봐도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가 매년 5월 23일 새벽이면 혼자 사무실에 앉아 있다는 것을요. 죽은 아들의 생일이에요. 아들 박준혁. 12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32살이었습니다. 회장은 아들이 남긴 마지막 쪽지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 번호로는 연락하지 마세요. 집을 나가던 날 식탁 위에 놓고 간 종이였습니다. 하지만 회장은 매년 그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받지 않을 걸 알면서도요. 이게 아들에게 할 수 있는 전부였으니까요. 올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호음이 울렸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회장은 눈을 감았습니다. 언제나처럼 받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신호음이 끝나기 전에
여보세요?
전화가 연결됐습니다. 회장의 손이 떨렸습니다. 목소리는 어린아이의 것이었습니다. 여자아이였습니다. 10살쯤 되어 보였습니다.
누구세요?
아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빠세요?
그 짧은 질문에 회장은 말을 잃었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아들을 아빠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입을 열려는 순간 뚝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배터리가 나간 것 같았습니다. 회장은 비서를 불렀습니다. 새벽 6시 반이었습니다. 이 번호 위치 찾아줘. 지금 당장. 40분 후 서울 성북구 미아동입니다. 미아시장 근처로 나옵니다. 회장은 대답 없이 재킷을 들었습니다. 차 준비해. 미아시장. 낡은 건물들이 빼곡한 동네였습니다.
회장이 평생 와본 적 없는 곳이었습니다. 비서가 휴대전화를 보며 길을 찾았습니다. 저 건물 4층입니다. 철제 계단이 삐걱거렸습니다. 벽에는 곰팡이 얼룩이 보였습니다. 4층 복도 끝 가장 안쪽에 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희미한 불빛이 문틈으로 새어나왔습니다. 회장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똑똑. 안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야? 모르겠어. 이모 아니면 열지 마. 잠시 후 문이 조금 열렸습니다. 여자아이였습니다. 짧은 머리에 또렷한 눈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누구세요? 경계하는 목소리였습니다. 회장은 아이를 봤습니다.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의 눈, 아들의 눈과 똑같았습니다. 문이 조금 더 열렸습니다. 뒤에 또 다른 아이가 보였습니다. 쌍둥이였습니다. 혹시 이 전화번호 아세요? 비서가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언니로 보이는 아이가 메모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거 우리 아빠 전화번호예요. 회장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빠는 안 계세요. 돌아가셨어요. 동생 아이가 작게 말했습니다. 엄마도요. 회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손녀들, 자신이 전혀 몰랐던 손녀들이었습니다. 비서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름은 박소희, 박소윤. 쌍둥이 자매. 법적 보호자는 이모 김현주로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같이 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사실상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학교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준비물을 제대로 못 챙겨올 때가 많아요. 급식비도 몇 달째 밀려 있고요. 시장 구멍가게 할머니도 말했습니다. 이모가 한 달에 한 번 오긴 하는데 돈만 챙겨가더라고. 애들은 편의점에서 유통기한 임박한 도시락 사 먹어요. 편의점 알바생도 말했습니다. 돈 세어보고 모자라면 하나 빼고 그래요. 안쓰러워서 가끔 하나 더 넣어줘요. 비서가 보고서를 들고 회장을 찾아갔습니다.
회장은 서류를 읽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계속 지켜봐. 회장이 말했습니다. 가까이 가지는 말고. 하지만 회장님, 아이들 상황이. 알아. 다 알아. 회장의 목소리가 낮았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안 돼. 비서는 멀리서 아이들을 지켜봤습니다. 매일 아침 7시 10분. 두 아이가 건물에서 나왔습니다. 언니가 동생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교복이 낡아 보였습니다. 소매가 조금 짧았습니다. 저녁 8시. 아이들이 편의점으로 들어갔습니다. 유통기한 임박 상품 코너에서 도시락을 골랐습니다. 언니, 이거 내일까지야. 그럼 그거 2개 사자. 계산대에서 동전을 세었습니다. 200원이 모자랐습니다. 언니가 라면 하나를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안 돼요. 우린 공짜로 받는 거 싫어요. 어느 날 비가 왔습니다. 아이들이 우산 하나를 같이 쓰고 걸어왔습니다. 언니가 우산을 동생 쪽으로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언니 어깨가 다 젖었습니다. 언니, 이쪽으로 와. 언니 다 젖어. 괜찮아. 너는 감기 걸리면 안 돼. 비서는 차 안에서 그 모습을 봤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다음 날, 비서는 아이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제가 들어드릴까요? 언니가 무거운 쌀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싫어요. 혼자 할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 도움 안 받아요. 그 다음 날은 사과를 건넸습니다. 집에 너무 많아서요. 우린 구걸 안 해요. 아이들은 받지 않았습니다. 비서는 전략을 바꿨습니다. 다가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냥 매일 같은 시간에 시장 입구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틀째, 사흘째, 나흘째, 열흘째 되는 날. 언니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왜 자꾸 여기 와요? 그냥 이 근처가 좋아서요. 맨날 우리 지나갈 때 있잖아요. 비서가 명함을 꺼냈습니다. 정말 급한 일 생기면 연락하세요. 언니가 한참을 명함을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2주가 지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비가 쏟아졌습니다. 8시 반쯤, 두 아이가 우산 없이 비를 맞으며 걸어왔습니다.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동생이 재채기를 했습니다. 몸을 떨었습니다. 비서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우산 두 개를 들고 뛰어갔습니다. 이거 쓰세요. 괜찮아요. 이미 다 젖었잖아요. 더 맞으면 감기 걸려요. 동생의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언니가 망설이다 우산을 받았습니다. 빌리는 거예요. 다음에 꼭 돌려줄게요. 다음 날 저녁, 아이들이 우산을 돌려주러 왔습니다. 깨끗하게 말려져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생이 작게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비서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비서가 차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붕어빵이에요. 너무 많이 샀어요. 드실래요? 동생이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언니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걸어갔습니다. 몇 걸음 가다 언니가 붕어빵을 하나 꺼냈습니다. 한 입 베어 물고 동생에게 줬습니다. 맛있어? 응. 언니도 먹어. 응. 나중에. 언니는 자기 것을 먹지 않았습니다. 사흘 후 비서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시장 구멍가게 할머니였습니다. 소희, 소윤이요. 애들이 큰일 났어요. 토하고 배 아프다고 난리예요. 비서가 뛰었습니다. 30분 만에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두 아이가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동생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언니도 안색이 안 좋았습니다. 아저씨. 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병원 가야 돼. 지금 당장. 안 돼요. 이모한테 혼나요. 돈도 없어요. 병원비 낼 돈 없어요. 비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동생을 안아들었습니다. 가벼웠습니다. 너무 가벼웠습니다.
괜찮아. 내가 다 해결할게. 병원 응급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식중독이 심하네요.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링거가 꽂혔습니다. 동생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파요. 엄마. 언니는 울지 않았습니다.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하지만 눈물이 흘렀습니다. 비서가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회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회장님, 병원입니다. 당장 오셔야 합니다. 30분 후 응급실 문이 열렸습니다. 회장이 들어왔습니다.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단추가 잘못 채워진 정장 재킷. 뛰어온 것 같았습니다. 회장이 아이들을 찾았습니다. 링거를 맞고 누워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 천천히 침대로 다가갔습니다. 언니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회장을 봤습니다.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번에 우리 집에 오셨던 분. 언니가 작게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회장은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5분쯤 지났을까요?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나는 너희 할아버지다. 조용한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응급실 안에 울렸습니다. 동생이 눈을 떴습니다. 할아버지? 그래. 너희 아빠는 내 아들이었어. 동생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빠 전화 받으신 분이에요? 그날 아침에. 그래. 내가 전화했어. 너희 아빠 생일날. 아빠 생일이 언제예요? 5월 23일. 동생이 더 울었습니다. 맞아요. 우리 그날 전화 켜놨어요. 혹시 아빠가 전화할까봐. 언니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냥 회장을 쳐다봤습니다. 표정이 없었습니다. 왜 이제 나타나셨어요? 차가운 목소리였습니다. 우리 힘들 때는 어디 계셨어요? 엄마 돌아가시고 혼자 살 때는요? 왜 그때는 안 오셨어요?
회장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 겨우 그 말만 했습니다. 미안하다는 말로 되는 거예요? 언니가 소리쳤습니다. 우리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추워도 참고, 아파도 병원 못 가고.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동생이 침대에서 내려왔습니다. 회장에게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이제 어떻게 돼요? 할아버지가 우리 데려가 주세요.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언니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동생 손을 잡아당겼습니다. 서윤아, 오지 마. 언니, 왜? 모르는 사람이야. 우리랑 상관없어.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 입원 수속하셔야 해요. 보호자분이 서명해 주세요. 회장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할아버지입니다. 법적 보호자이신가요? 아니, 하지만 친할아버지입니다. 죄송하지만 법적 보호자가 아니시면 서명하실 수 없어요. 회장이 굳었습니다. 친할아버지인데, 피를 나눈 할아버지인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10분 후, 이모 김현주가 나타났습니다. 40대 초반. 화장이 진했습니다. 야, 너희 왜 또 말썽이야? 짜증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식중독 걸렸어요. 뭘 잘못 먹었길래? 이모가 놓고 간 반찬이요. 일주일 전에요. 에이, 그럴 리가. 너희가 잘못 보관한 거 아니야? 복도에서 회장이 그 대화를 들었습니다. 주먹이 세게 쥐어졌습니다. 회장이 응급실로 들어갔습니다. 입원비는 제가 내겠습니다. 이모가 회장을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비싼 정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잠깐만요. 아이들 보호자시죠? 네. 이모예요. 같이 사시나요? 아니요. 따로 살아요. 그럼 누가 아이들을 돌보나요? 애들이 알아서 하죠. 다 컸잖아요. 회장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보호자 자격이 있어요? 아이들을 방치해놓고 보호자라고 할 수 있어요? 당신 누군데 나한테 이래요? 법적으로 내가 보호자예요. 이모가 소리쳤습니다. 회장은 변호사를 불렀습니다.
법적으로 싸울 거야. 끝까지. DNA 검사를 했습니다. 친손녀가 확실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바로 보호자를 변경해주지 않았습니다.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한 달이 걸렸습니다. 그 사이 회장은 이모를 만났습니다. 아이들을 제가 돌보겠습니다. 안 돼요. 내가 보호자예요. 회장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돈을 드리죠. 매달 300만 원. 이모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500만 원. 매달. 그럼 생각해 볼게요. 회장은 분노를 참았습니다. 좋아요. 한 달 후 법원 결정이 났습니다. 이모 김현주는 보호자 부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회장 박영석에게 친권자 지위가 부여됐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여전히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싫어요. 우리 안 가요. 언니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디 계셨어요? 이제 와서 할아버지라고 하면 다예요? 우린 당신 필요 없어요. 문이 닫혔습니다. 안에서 동생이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 할아버지 착한 사람 같은데. 안 돼. 우리 또 버려질 거야. 회장은 그 대화를 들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사하는 날, 아이들의 짐은 박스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동생이 오래된 휴대전화를 안고 있었습니다. 아빠 전화기예요. 이건 제가 들고 갈 거예요. 회장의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차를 타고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큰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넓은 거실, 방 2개, 침대 2개, 책상 2개. 마음에 드니? 언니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방 안을 둘러봤습니다. 저녁 식사, 따뜻한 밥, 불고기, 나물, 김치. 동생은 조금 먹었습니다. 언니는 끝까지 먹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언니는 회장과 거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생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작게 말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할아버지 왔어요. 동생이 현관으로 달려왔습니다. 처음으로 한 인사였습니다.
회장이 웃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언니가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회장이 들어오자 슬쩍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이 마주쳤습니다. 재빨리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입가에 작은 미소가 스쳤습니다. 회장도 작게 웃었습니다. 그날 밤 회장은 서재에 앉아 아들 사진을 꺼냈습니다. 준혁아. 작게 아들 이름을 불렀습니다. 내 딸들이 여기 있어. 우리 집에 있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내가 돌볼게. 약속할게. 창 밖으로 서울 야경이 보였습니다. 불빛들이 반짝였습니다. 12년 전 아들을 떠나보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남긴 것이 있었습니다. 두 손녀였습니다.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너무 늦게 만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괜찮았습니다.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긴 시간이 걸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장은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남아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게 가족이었으니까요.